Insightful Horizon. 사자의 공격에서 아이를 지킨 야생 코끼리, 사바나의 수호자. 이천십팔 년 구월 삼 일 케냐의 마사이마라 국립공원 인근의 작은 마을에서 믿기 어려운 일이 일어났습니다. 일곱 살 소녀 나이마는 할머니를 따라 목초지를 방문했지만 잠시 한눈을 판 사이 길을 잃고 광활한 사바나의 중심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. 그곳은 포식자들이 서식하는 위험한 땅이었습니다. 마을 사람들은 나이마를 찾기 위해 수색을 시작했지만 해가 지면서 상황은 점점 더 심각해졌습니다. 그곳은 특히 밤이 되면 사자와 같은 맹수들이 활발히 활동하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. 한편 나이마는 혼자서 두려움에 떨며 큰 나무 아래에서 웅크리고 있었습니다. 갑자기 주변에서 풀숲이 흔들리며 무거운 발소리가 들렸습니다. 소녀의 눈앞에는 커다란 수사자가 천천히 모습을 드러냈고 나이마를 향해 위협적으로 접근했습니다. 바로 그 순간 어디선가 우렁찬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사십여 미터 떨어진 곳에서 야생 코끼리 한 마리가 나타나더니 거대한 몸집을 흔들며 수사자와 나이마 사이로 천천히 걸어들어갔습니다. 코끼리는 몸을 부풀리고 귀를 활짝 펴 위협적인 자세를 취했습니다. 수사자는 코끼리의 크기에 위축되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주변을 맴돌며 틈을 노렸습니다. 하지만 코끼리는 단 한순간도 소녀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. 코끼리는 자신의 몸으로 소녀를 보호하듯 나이마 앞에 서서 밤새도록 포식자와 대치했습니다. 그 사이 마을 수색대는 나이마를 찾아 나섰고 코끼리의 울음소리를 듣고 그 방향으로 움직였습니다. 수색대가 도착했을 때 그들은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. 거대한 코끼리가 소녀를 감싸며 수사자를 쫓아내고 있었던 것입니다. 마을 사람들은 나이마를 안전하게 데리고 돌아왔고 코끼리는 마치 자신의 임무를 다한 듯 천천히 숲속으로 돌아갔습니다. 이 사건은 케냐 전역에 알려졌고 사바나의 수호자라는 이름으로 이 코끼리는 전설처럼 회자되었습니다. 나이마의 가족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. 이 코끼리는 우리에게 신이 보낸 천사였습니다. 그날 밤 이 거대한 동물이 아니었다면 우리 딸은 살아 돌아오지 못했을 겁니다. 이 사건은 인간과 야생동물의 경계를 넘어선 보호와 본능적 연대의 상징으로 남아 전 세계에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.